저는 목표를 엄청 크게 잡지 않아요. 되게 디테일한 걸 지금 해낼 수 있는 것들을 잡는 편이긴 한데 어, 과거에 하고자 했던 것들은 지금 다 하고 있어요. 어, 그리고 춤을 추고 있는 거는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거고, 그래서 일단 이십 대 초중반에 했던 그런 꿈들은 이룬 것 같고, 지금은 더 안 해봤던 것들을 좀 해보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춤을 열심히 추는 거는 계속 하고 있는 것 같고, 그걸 추고 있는 걸로 어떤 걸 할 수 있을까를 지금 계속 구상하는 게 어떻게 보면 목표인 것 같아요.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거를 어떻게 좀 더 할 수 있을까? 내가 하고 있는 걸 어떻게 공유할 수 있고, 그리고 저는 아무래도 지금 위에 선배님도 있지만 후배님도 되게 많은 입장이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선후배 간의 그런 것들을 좀 나눌 수 있을까? 아니면 후배들한테 어떤 걸 전달할 수 있고, 선배들이 했던 어떤 것들을 좀 더 피드백해서 더 나아가야 될까, 이런 고민도 많이 하거든요. 근데 그런 것들을 목적으로 가지긴 하는데 아무래도 이십 대 초중반보다는 뭔가 해야 될 게 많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좀 더 약간 선명하게 계속 하려고 하는 게 목표인 것 같아요. 약간.
일단 과거의 목표라고 했을 때 춤을 정말 잘 추고 싶다가 제일 첫 번째였고, 어, 두 번째 뭐냐면 어, 결혼. 근데 그것도 이뤘어요. 그건 이뤘고 이제 <laughs> 저 현재의 어떤 목표나 그런 거로 봤을 때는 춤 잘 추고 싶은 거는 그대로 가져가되 안 아프면서 잘 추고 싶어요. 그리고 오래 잘 추고 싶다. 한 번에 빡 하고 안녕 이거 말고 계속해서 어, 도전하고 뭔가를 계속 증명해내고 뭔가를 계속 이뤄내고 또 다른 것들도 도전해보고 어떤 그런 것들에 대한 목표들이 있지 않았나. 어, 그리고 춤 말고 다른 목표 중에 하나가 어, 평생 계속 사랑하는 사람이랑 오랫동안 사는 게 또 목표, 또 그런 게 있죠. 가장 인생의 가장 큰 목표들이 그런 것 같아요. 네, 그렇습니다.